서귀포 최고의 황금자리 성산하이츠, 오늘은 재건축 이야기를 해볼까요? 더위는 어느새 사라지고 맑고 푸른 하늘에 하얀 구름이 유유히 흘러갑니다. 당신의 삶 속에 이런 풍경이 매일 스며든다면 그 자체로 이미 행복이 아닐까요? 신시가지 최고의 생활 인프라를 자랑하는 성산하이츠. 도보 5분 거리에 이마트, 각종 병원과 금융기관, 시외버스 터미널, 월드컵 경기장, 롯데시네마, 맥도널드, 스타벅스, 삼성 서비스센터 등 생활 편의시설이 모두 모여 있습니다. 유승안내들을 마주보는 탁월한 입지에서 생활과 투자가 함께 빛납니다. 재건축 정비 예정구역 서호지구 성산하이츠 1995년 준공 10개 동 156세대, 전용 60제곱미터, 대지 76제곱미터, 방 3개, 매매가 2억 4천만원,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특히 높은 1층으로 햇살 가득 정남향, 따뜻한 공간 속으로 우리 함께 들어가 볼까요? 화이트톤의 신발장, 작은 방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웃음이 머무는 거실, 집의 중심이 되는 공간입니다. 샤시까지 포함한 올 리모델링으로 추가 공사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햇살과 바람을 마음껏 느낄 수 있는 넓은 앞 베란다, 실속 있는 소형 평형, 알찬 3룸 구조로 가족 단위 실거주에 적합합니다. 가족의 휴식과 편안함이 머무는 안방, 작은 행복이 쌓이는 공간입니다. 한면 가득한 붙박이장, 공간의 여유와 깨끗함을 선사합니다. 세련된 마감으로 청결함과 편리함을 갖춘 화장실 공간, 실용적인 공간 설계로 작은 방 하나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방과 이어진 베란다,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주방에서 퍼지는 음식 향과 웃음소리, 집의 중심이 되는 공간입니다. 세탁실입니다. 새서기 초등학교, 대신중학교가 가까워 안전하고 편리한 통학이 가능합니다. 햇살이 가장 예쁘게 들어오는 정남향의 사랑스러운 집, 방이 3개나 되어 가족과 함께하기에도 넉넉하고 이미 샤시를 포함한 올 리모델링, 취득세 1% 혜택과 주택수 제외까지 투자와 실거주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희소한 기회입니다. 서귀포 신시가지는 행정과 교육, 상업, 주거 기능이 완벽히 어우러진 핵심 지역으로 재건축이 완료되면 지금의 매매가 대비 훨씬 높은 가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제주살이를 꿈꾸신 적 있으신가요? 여유로운 생활과 함께 미래 재건축으로 달라질 더 넓고 새로운 집을 그려보는 설렘까지, 이곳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제주에서의 두 번째 인생을 열어주는 열쇠 같은 공간입니다. 제주살이 웃음부동산과 함께 시작해보세요. 유승한내들 단지 내 상가에 위치한 웃음공인중개사 안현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